듣고 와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말이죠. 우리 쥬얼리와 엠스트릿에게 궁금한 사항 있으신 분들은요. 샵 1077 한 통에 50원, 장문은 100원씩 빠지는 문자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고릴라 게시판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. 자, 쥬얼리에스의 라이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라이브 이 노래 갖고 지금 처음 하는 것 같은데요. 저도 살짝 좀 걱정이 되는데 두 분 지금 자신감 넘치는 표정 좋아요.
아이, 걱정이라니요.
아니, 왜냐면 처음이니까 뭔가 이렇게 떨릴 수도 있고 가사적인 부분에서도. 자, 여러분들 볼륨을 좀 높여주시고요. 쥬얼리에스가 라이브로 여러분께 띄워드립니다.
네.
타이틀곡 됐지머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널 사랑해, 너만을 사랑해. 달콤한 너의 목소리 수줍게 머리를 긁적이던 네 말에 정말 나는 행복했는데. 널 좋아해, 너만을 좋아해. 이렇게 어려울 줄 알았어. 어떻게 너 없이 이제 나 어떻게 바보처럼 널 믿었는데. 죽을 만큼 사랑하잖아. 그걸로 됐지머. 다 울고 나면 모두 괜찮아질 거야. 언젠가는 잊혀지겠지, 지워지겠지 뭐. 눈물로 얼룩이 진 화장까지. 널 이해해, 모두 다 용서해. 너에게 닿지 않을 목소리. 사랑이 이제 끝나가려 하지만 아직도 난 준비 못했어. 죽을 만큼 좋아하잖아. 그걸로 됐지 뭐. 다 울고 나면 모두 괜찮아질 거야. 언젠가는 길어지겠지, 예뻐지겠지 뭐.